일 분 묵상, 오늘은 사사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입다의 마지막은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입산과 압돈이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두 명의 사사는 앞에 등장했던 사사와는 다릅니다. 자녀가 얼마나 많았는지, 얼마나 많은 부를 누렸는지 성경은 그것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사람에게 집중합니다. 눈에 보이기 때문이겠죠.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나, 얼마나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나, 그가 왜 이렇게 됐을까, 그런 것에 관심을 가집니다. 우리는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도 사람에게만 관심을 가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떻게 쓰임받았을까? 그 장점 무엇일까라고 말이죠. 물론 그것도 도움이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관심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모든 것에 온전하시고 우리에게 유일한 생명과 길과 진리가 되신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바라보고 가장 많이 기억하고 가장 많이 묵상해야 될 분은 오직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